오늘은 갱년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갱년기란 노화 또는 질병에 의해 난소 기능이 쇠퇴하면서 폐경과 관련된 심리적, 신체적 변화를 겪는 시기를 말합니다. 여성은 45에서 55세가 되면 생식기관인 난소 기능이 저하되어 여성 호르몬 분비량이 급격하게 감소합니다. 그렇게 월경 주기와 기간, 양이 불규칙하다가 1년 이상 월경을 하지 않는 것을 폐경이라고 합니다. 갱년기를 악화시킬 수 있는 요인은 흡연, 불규칙한 생활습관, 스트레스, 고혈압 등이 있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해주어야 합니다. 신체적 변화와 심리적 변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신체적으로는 얼굴과 상체에 화끈거리는 느낌이 자주 발생하고 식은땀이 많아지고 가슴이 두근거리기도 합니다. 수면장애 및 뼈와 근육에 통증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심리적 변화로는 극심한 기분 변화를 느끼고 건망증이 심해지고 자신감을 상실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호르몬 치료입니다. 자궁이 있는 여성의 경우 에스트로겐과 다른 성분의 복합 제제를 사용합니다. 그 예시로는 페모스톤정, 안젤릭정, 듀아비브정 등이 있습니다. 티볼론은 합성 스테로이드로 에스트로겐 유사체로서 작용합니다. 그 예시로는 리비알정과 티볼란정 등이 있습니다. 자궁을 절제한 여성의 경우 에스트로겐 단독 제제를 사용합니다. 이는 에스트로겐으로부터 자궁 내막을 보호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약물로는 프로기노바정, 디비겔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비호르몬 치료입니다. 안면 홍조, 신경과민 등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기 위해 사용되는 약제로는 가바펜틴, 벤라팍신 등의 약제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일반의약품입니다. 승마는 독일에서 폐경 증상 치료에 인정을 받은 성분으로서 유방암 환자에서도 안전함이 입증되었습니다. 세인트 존스워트는 안면 홍조, 식은땀, 우울증, 불면증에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두 성분의 복합제제로는 페라민큐, 페민업 정 등이 판매되고 있고, 승마 성분을 단독으로 사용하는 제제로는 심미안정, 시미도나정 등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생활습관 개선입니다. 금주, 금연, 규칙적인 운동, 정기적인 성생활, 충분한 수면 등의 생활습관 교정이 매우 효과적입니다. 모든 여성은 갱년기를 피할 수 없습니다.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개인에게 적절한 치료법을 찾아 슬기롭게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